안녕하세요. Magnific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AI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간단히 말해 이미지 scaler예요. 에이아이로 이미지 스타일을 바꾸고 새 이미지도 만들어요. 하지만 주로 이미지 upscaling을 해주죠. 기본적으로 이미지 품질을 개선해줍니다. 전후 비교를 보면 확실히 개선이 대단하죠. 이건 AI 덕분에 가능한 거예요. 요즘 유행하는 화질 개선 기술이죠. 때론 과하고 때론 덜하지만 본질은 유지해요. 보시다시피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같진 않아요. 여기선 얼굴이 더 깨끗하고 머리가 더 노란데 뭐 일부는 그들은 현실적으로 보이게 하는데 집중하지 않죠? 그보다는 현실적으로 보이게 하는 거죠. 완전히 충실하기보단 저화질 카메라의 노란 색조를 제거하려 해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 다르겠죠? 또 보세요. 여기서 고양이 색을 바꿨어요. 이건 개인 취향에 달렸죠? 하지만 확실히 품질이 많이 좋아졌어요. 조금이 아니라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이게 이 도구가 주로 하는 일이에요. 적어도 이걸로 유명해졌죠? 이전과 이후를 보세요. 얼마나 좋아졌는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정말 대단해요. 그게 다예요. 이 도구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간단해요. 여기 버튼을 누르고 로그인하면 돼요. 개인정보 정책에 동의해야 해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여기서 소개를 해주네요. 그렇죠? Magnific 에이아이에 대해서요. Magnific의 요금제와 기능을 보여주네요. 여기서 우리가 받는 건 월 이백 회 upscale, 백 회 긴 파일 처리예요. 백 회 일반, 백 회 긴 파일 upscale이네요. 알겠죠? 이게 월 사십 달러예요. 프리미엄은 월 구십오 유로예요. 회 일반, 이백오십 회 긴 파일 upscale이에요. 긴 파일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용량이 큰 파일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이 도구는 정말 대단해요. 말한 대로 작동한다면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게 다예요. 무료 체험판은 없어요. 테스트 해보고 싶지만 일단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셨길 바랍니다.